네, 십 분 메시지 오십칠 강 나갑니다. 오늘은 그 믿음과 신념, 요거 구분에 대해서 어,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어떻게 구분하죠? 내가 믿고 있는지 아니면 시, 내가 믿는 것이 아닌 신념인지 그 구분을 어떻게 할까요? 어, 요 믿음은 하나님께로부터 온 거죠. 하나님이 하신 일을 믿는 게 믿음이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제 하나님으로부터 온 거고, 또 우리가 하나님이 주신 것에 대한 고백, 이런 것들이 이제 믿음이죠. 그렇지만 요 신념은 사람 또는 나, 그 굳은 마음, 사람으로부터 있는 그 굳은 마음, 이런 것들을 가지고 이제 신념이라고 하죠. 근데 이렇게 단어 개념은 정리했지만 실제 말은 맞는데 어떻게 확인할 수 있을까요? 자, 믿음에는 어, 반드시 첫 번째 내용이 있어야 되죠. 자, 그 내용이 사도행전 일 장 일 절 그리스도예요. 어, 요 내용 없이 믿습니다. 백날 얘기해봐야 그건 믿음이 될 수 없죠. 요 그리스도는 하나님이 하신 일이고 또 하나님이 우리에게 믿으라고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은 이제 우리에게 믿음을 주셨죠. 자, 그리스도는 인간이 할 수 없는 세 가지 문제. 이걸 근본 문제라 그러죠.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지금도 여러분에게 늘 공격하고 있고 계속 속이고 있고 앞으로도 자손 대대로 계속 역사할 것이 바로 이 세 가지 문제죠. 불순종이에요. 선악과 먹지 말라 한 그 불순종. 요것 때문에 하나님 말씀을 떠나게 됐죠. 이 하나님 말씀 떠난 것이 죄예요. 그죠? 내가 나쁜 생각을 하고 나쁜 짓을 한 게 그것이 죄가 아니고 하나님 입장에서 죄는 바로 하나님 말씀에 대한 불순종, 무지, 변질, 무감각 이런 것들이 죄예요. 요거를 사단이 계속, 어, 사단도 안 자죠. 영이기 때문에 계속 쉬지 않고 역사하는 것이 바로 이 세 가지 일이죠.
그래서 그리스도는 바로 어, 이 문제를 해결하신 그 길이고 답이로 우리의 참 선지자가 되시죠. 제 문제를 해결하신 그 제사장이 되시죠. 사단을 멸하신 왕. 그래서 선지자, 제사장, 왕을 그리스도라고 하죠. 자, 그런데 문제는 뭡니까? 우리가 요 그리스도 그리스도 하면서 삶 또는 적용 이런 것들을 뭘로 하냐면 어, 마태복음 십육 장 십사 절로 머물러 있죠. 자, 예를 들자면요. 문제 딱 왔을 때, 아, 기도해서 응답받아야 된다. 기도해서 하나님께 의지해야 된다. 요것 자체가 사실은 종교입니다. 그리고 사람들을 볼 때는 내 기준으로 판단하고 율법적인 눈으로 보죠. 그리고 그리스도 그리스도 하면서도 갈등이 끊임없는 사람이 있죠. 그리고 어느 때는 굉장히 자존감이 낮기도 하고 열심히 하다가도 의욕이 없어지고 이런 것들이 뭐냐? 그리스도 그리스도 하면서도 계속 여기에 머물러 있다는 거예요. 근데 이런 질문이 있을 수가 있죠. 그러면 그리스도 그리스도 하면서도 그럼 갈등 없냐? 갈등이 있을 수가 있지만 그 갈등에 잡힌다는 거예요. 갈등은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지나가는 갈등을 해버리면 돼요. 근데 사람들은 거기에 상처에 잡히고 또 갈등에 잡히고 그 자존감이 굉장히 낮아지면서 우울감까지 오고 그래서 잡히는 문제를 얘기하는 거예요. 어떤 문제도 우리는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잡히냐 안 잡히냐 거기에 사실은 또 종교에 빠지고 왜 안 잡히냐? 이 믿음 내용을 가지고 어디에 초점을 둬야 되냐면요. 사도행전 일 장 삼 절 예수 이름으로 하나님 나라, 성령의 사역이죠. 하나님 나라의 일, 즉 성령의 사역, 여기에 초점이 와야 되기 때문에 그래요. 거의 다 보면요, 여기 그리스도인은 아는데 여기에 힘을 갖지 않아요. 여기에 초점이 돼 있질 않아요. 그렇게 되면 이건 알아도 신념이 될 수 있어요, 또. 그래서 예수 이름으로 지금도 계속 어떤 일이 일어나냐? 선지자, 제사장, 왕. 이 일이 계속 일어난다는 그 믿음으로 가야 돼요. 예를 들자면요. 지금 그 구원의 확신이 있냐 했을 때, 예, 구원의 확신이 있습니다. 이 대답을 하는 사람과 예수 이름으로 내가 구원을 받았습니다 라고 하는 사람은 힘이 다르고 확신이 달라요. 그게 바로 어떤 차이냐? 믿음과 신념 차이예요. 그리고 예수 이름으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한다 요구하고요. 그냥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한다고는 또 틀리죠. 그래서 우리는 분명히 어디에 초점을 두냐? 예수 이름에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고 예수 이름으로 내가 구원받았다. 이 초점으로 가야 돼요. 어, 제가 어떤 예를 드리고 싶으냐면요. 지금 서론에 제가 말씀드렸죠. 그 믿음은 어떻게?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이다. 하나님의 일을 믿는 것이 믿음이다. 하나님이 주신 것에 대한 고백을 하는 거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근데 사람들이 이런 말을 해요. 믿음은 하나님이 주셔야 된다. 이 말을 해요. 근데 그게 맞는 말이기도 하고 틀린 말이기도 해요. 자, 믿음은 하나님이 주셔야 된다. 이 말을 하는 사람은 어떤 의미에서 그런 말을 하냐, 하냐 하면, 나는 가만히 있는데 하나님이 믿음 주셔서 내가 믿고 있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그런, 그렇게 생각하면요, 그건 하나님이 나쁜 분을, 나쁜 분이 되게 만드는 거죠. 왜냐? 그렇다면 왜, 하나님이 왜 영접하라 그래요? 왜 예수님이 나를 영접하라 그래요? 그 영접은 내가 해야 되잖아요. 그럼 그건 어떤 의미죠? 말이 틀리잖아요. 그럼 나, 어떤 사람은 안 믿어지는데, 그럼 그 사람은 왜 하나님이 안 믿게 했을까요? 그러니까 그건 하나님이 또 나쁜 분이 되게 되죠. 그 말이 아니에요. 하나님, 믿음은 하나님이 주셔야 된다. 그래야 내가 믿는 거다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믿음을 주셨어요. 어떻게 주셨냐? 아들을 보내주셨어요. 그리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게 요 구원의 길을 이미 약속했고 하셨어요. 그래서 그 사실을 믿는 거기 때문에 하나님의 믿음의 내용을 주셨다는 거죠. 그래서 그 의미에서 하나님이 믿음을 주셨다라고 말해야 되는 거죠. 근데 제가 주변에서 보기에 거의 그렇게 해석하는 사람들이 없고요. 우리는 감사해. 하나님이 믿음을 주셨어. 이런 식으로 대답을 하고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거는 틀린 얘기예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예를 들자면요. 고린도전서 십이 장 삼 절 있죠. 여기에 무슨 내용이냐. 성령이 아니고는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할 수 없다. 그러니까 우리가 영접하고 나면요. 그거는 바로 하나님이 성령께서 그 시인하게 한 거다. 그 감사해야 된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요. 그렇게 성령이 아니고는 이 말 했을 때, 그러면 성령께서 입으로 시인하라고 하게 해서 내가 입으로 시인했다.
또 영접한 사람한테 하나님이 당신한테 성령을 역사해서 입으로 시인하겠다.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해요. 그럴 것 같으면 누가복음 십육 장 십구 절에 십구 절 이하에 보면 마지막 삼십일 절에 그러죠. 그 아브라함이 뭐라 그래요? 죽은 자가 갈지라도 모세와 선지자들이 있어서 그들 외에는 안 믿는다고 얘기를 하죠. 그 말은 뭐냐면 성령이 아니고는 해서 여기에 전도자라고 붙여야 돼요. 전도자가 아니고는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할 수 없게 한다. 전도자 통해서만 그 복음을 선포하게 하고 그때 마음으로 당신들이 믿을 거냐 안 믿을 거냐라는 선택에 있어요. 그래서 어, 신비적인 해석이죠. 그게 성령이 내가 입으로 시인하겠다. 나를, 나를 그리스도 고백하게 했다. 이런 식으로 해석하는 것은 그거는 잘못된 그 해석입니다. 자, 그런 부분에서 우리가 많은 착각들을 하고 잘못된 말을 하게 되죠. 자, 그래서 그런 부분은 잘 주의하시고요. 자, 그래서 예수 이름에 힘입어 요게 돼야만 믿음, 신념이 아닌 믿음으로 가는 겁니다. 왜냐, 예수 이름은 하나님의 이름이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이름으로 내가 구원받았다. 그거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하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이 나와 함께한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주신 믿음이 되는 거죠. 내 믿음이 아닌 거죠. 자, 그래서 바로 이 예수 이름으로 성령의 역사함으로 인해서 우리에게 영원한 내주가 되죠. 그래서 요걸 가지고 구원의 완성이라 그러죠. 그럼 예수 이름을 시인하고 고백하고 이렇게 첫 번째 성령의 사역은 바로 이거예요. 그러니까 예수 이름만 부르면 조건 없어요. 약속했어요. 성령 보내줘서 우리 안에 함께한다고. 그러니까 이게 어떤 면에서는 진짜 기도예요. 우리가 영접하는 것도 기도죠. 예수 이름이 기도예요. 주기도문에서도 제일 먼저 예수 이름이라 그랬어요. 그래서 예수 이름이 기도다. 첫 번째 뭐죠? 예수 이름은 하나님의 이름이니까 하나님이 듣잖아요. 이 확신이 가고 이 힘이 가야 돼요. 그래서 성령 충만도 마찬가지예요. 예수 이름으로 보내준다고 약속한 그 확신이 바로 성령 충만이에요. 그게 돼야 됩니다. 그래야 참 믿음이에요. 그렇지 않다면 내가 아무리 기도해도 그거는 신념밖에 안 됩니다. 그리고 반드시 이 영적 사실이 일어나죠. 예수 이름으로.
믿음은 영적 사실을 믿어야 돼요. 제가 종교 생활하면서 영적 사실 절대 안 믿었어요. 단지 필요에 의해서만 사단결박했고 필요에 의해서만 성령 충만 달라 그랬어요. 그것도 따로따로. 예수 이름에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동시에 일어난다는 걸 모르고 필요에 따라서 사단결박, 성령 충만 이런 식으로 기도했어요. 이 영적 사실이 예수 이름으로 반드시 일어나요. 마태복음 삼 장 성령의 역사고 마태복음 사 장 흑암이 꺾여요. 그리고 예수 이름은 진짜 믿음 확인하는 답, 유일한 답이에요. 신념이냐 믿음이냐 그 확인할 수 있는 것은 예수 이름밖에 없어요. 자, 그래서 우리는 그 우리가 갈등을 갖는다 하더라도 내가 예수 이름의 이 사실에 힘을 갖고 있다면 그거는 어, 갈등도 그렇게 큰 갈등도 아니고 잡히는 갈등도 아니에요. 지나가면서 생각을 정리하는 갈등밖에 안 돼요. 이 갈등은 있을 수 있죠. 근데 거기에 묶이지 않는다 이 얘기예요. 자, 그리고 이 이름을 정말 가졌다면 반드시 오는 것이 땅끝 증인이에요. 이것은 하나님의 마지막으로 예수님이 약속했잖아요. 이 약속이 성취되지 않는다면은 그건 복음이 아니에요. 반드시 이것은 성취되게 돼 있어요. 복음은 오늘 본문이 그거잖아요. 말로만 너에게 임한 것이 아니에요. 오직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이루어진 거기 때문에 반드시 첫 번째 오는 것이 뭐냐? 성령 충만이에요. 저는 이, 지금 이 성령 충만 쓰면서 무슨 생각이 드냐면요. 하나님의 최고의 결론이 이거예요. 선악과 한번 먹고 나니까 죽잖아요. 영원히 함께하기 위한 여인의 후손이 뱀의 머리 상한다는 결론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으로 충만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형상은 뭡니까? 하나님으로 충만히 살라는 그 창조 목, 목적이죠. 자, 그래서 이 성령 충만은 뭡니까? 예수 이름의 확신이 반드시 성령 보내준다는 확신이 성령 충만이에요. 저는 이거 몰랐을 때는 마음으로 느끼려고 그랬고 어떤 문제 해결로 확인하려고 그랬고 기도응답으로 확인하려고 그랬고 그런 식으로 몸부림쳤어요. 그래서 기도하고 나면 기분이 좋아진 거 성령 충만이라 생각했어요. 자, 그건 아니죠. 자, 그리고 이 성령 충만은 동시에 흑암이 꺾이게 돼 있죠. 그 흑암이 꺾였다는 증거가 뭐냐면 전도에 답나는 거고 전도에 문이 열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 전도의 답과 문을 가지게 되면 모든 걸 초월할 수 있죠.
그리고 말씀 성취가 일어나죠. 왜냐? 전도의 문 속에서는 예수가 그리스도다. 그리고 이 세 가지 문제와 이 예수 이름을 설명 안 해줄 수가 없죠. 그래서 이 두 가지 설명해 주는 것이 말씀 성취예요. 자, 말씀은 반드시 성취돼요. 또 본문을 얘기했다시피 데살로니가전서 일 장 오 절에는 말씀은 반드시 성령, 저기 역사하게 되어 있다라는 얘기를 하잖아요. 그리고 이 땅에 아직은 종말이 안 왔어요. 언제 종말이 오냐? 제자들이 땅끝까지 해서 복음이 확산될 때, 끝까지 복음이 전달될 때, 그때 끝이 오기 때문에 이 제자는 하나님의 모든, 어, 집중하는 그런 자들이죠. 그래서 이, 이 땅에 살면서 또 말씀드리지만요, 내가 그리스도의 제자다, 이런 답을 갖지 못하고 이거 확인하지 못하고 세상을 살아간다면요, 그것처럼 아마 그 비참한 말로는 없을 겁니다. 그래서 제자의 응답을 받아야 되고 제자를 자꾸 세워야 돼요. 그것만이 우리가 살아가는 이유입니다. 그래서 현장은 반드시 정복되게 돼 있어요. 땅끝까지 내 증인되라. 그래서 이 현장 정복이라는 것은 뭐냐면 열매죠. 교회가 세워지고 교회가 선교로 확산하는 거. 그래서 이 세 가지가 없다면 신념이에요. 이 세 가지가 있어야만 참 믿음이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믿음이라는 거, 마음이라는 거 안 보입니다. 그래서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그, 그렇다면 무엇으로 확인해야 되냐? 성경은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확신이 있는 것만큼 우리는, 어, 하나님이 만남의 축복을 주실 겁니다. 그래서 이 응답이 없다면 종교생활 하는 거예요. 자, 한 주간도 이 믿음과 신념을 통해서, 어, 우리가 지금 만날 사람들이 많죠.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잖아요. 그러면 누굴 만나든 설명할 수 있는 그 준비를 하면서 사세요. 반드시 내 평생에 딱 한 사람 제자를 만나도 그거는 하늘문을 여는 큰 축복이기 때문에 지금 현장 안 열린다고 갈등할 필요 없어요. 하나님은 반드시 자기 일을 이룹니다. 그래서 준비되는 것만큼, 음, 만남의 축복이 있습니다. 자, 또 제자 훈련 열심히 선택하는 그런 시간이 갖길 바랍니다.